온라인 클래스에 올려드렸던 교과서 삼십 쪽 해석입니다. 영상 없이도 해석이 가능하신 분은 영상을 건너뛰셔도 되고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이 있었다면 그 부분만 찾아보셔도 괜찮습니다. 먼저 단어 뜻부터 살펴볼까요? 각 단어의 뜻은 이와 같이 front는 앞에, shorter는 더 짧은, communication 의사소통, catch 잡다, quick 빠른, defend는 방어하다, 수비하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글을 읽으면서 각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여기 보기에서 찾아보는 문제입니다. 리베로는 배구에 있어서 한 포지션의 이름인데요. 발리볼은 배구이고요. 어, 왜 리베로라고 하냐면 이탈리아어로 자유라는 뜻인데 이 리베로라는 포지션은 자유롭게 횟수에 관계없이 교체될 수 있기 때문에 리베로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럼 리베로의 역할에 대해서 읽어볼게요. 배구에서 리베로는 받습니다. 공격을 받고 고- 어, 또는 서브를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가집니다. 가장 반응 속도를, 최고의 반응 속도를 가진다라는 것은 속도가 빠르다는 거죠. 민첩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passing skill을 가진다고 해요. 패스하는 스킬이 좋다는 거죠. 어디에서요? 자기 팀에서. 그러니까 팀에서 가장 반응 속도가 빠르고 패스를 잘하는 사람이 리베로가 된대요. 그들의 유일한 목적은, sole은 유일한이란 뜻이에요. 여기에 들어갈 정답은 defend였습니다. 그들의 유일한 목적은 방어예요. 리베로의 역할은 수비입니다. defend라는 동사는요, 방어하다 이렇게 동사로도 쓰이고요. 방어라고 명사로도 쓰이기도 합니다. 수비 이렇게 명사로도 쓰이기도 합니다. height는 여기서 키인데요. 키는 이슈, 문제가 아니다. 왜냐하면 리베로는 하지 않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경기를 하지 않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at the net, 네트에서 경기를 하지 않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배구 경기장에서 리베로는 이렇게 뒤쪽에 위치해서 경기하고 이 네트 주변에서 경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키가 중요하지 않다고 합니다. 실제로 상대적으로 키가 작은 선수들이 리베로 역할을 맡는다고 해요. 왜냐하면 키가 작으면 무게중심이 낮게 설계가 돼 있어서 더 빠르고 민첩하게 행동하기 유리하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키가 작다고 하는 것은 정말 우리만큼 작은 게 아니라 배구 선수들은 키가 크잖아요. 어, 백팔십 언저리만 돼도 키가 작은 거에 속한다고 해요. 그래서 키가 백팔십 언저리 되면은 음, 리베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계속하면요. 이것은 줍니다. 어떤 선수들에게 주냐면요. 근데 어떤 선수들이냐면 뛰어난 선수들이에요. passing에 뛰어나고 defending, 방어하는 것에 뛰어나대요. 방금도 말했지만 패스를 잘하고 빠르게 패스할 수 있고 방어를 잘할 수 있는 선수들은 상대적으로 키가 작은 선수들이라 그랬죠. 정답은 shorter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줍니다. 뭘 주냐면요. 기회를 주는데요. 누구한테 주냐면 키가 작은 선수들, 더 작은 선수들한테 기회를 줍니다. 어떤 작은 선수들? 뛰어난 선수들, passing과 defending에 뛰어난 선수들에게 기회를 줍니다. show off는 뽐내다 이런 말이에요. 그들의 기술을 뽐낼 기회를 줍니다. 키가 작은 선수들도 이런 기술을 뽐낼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여기서 to부정사 to show off에서 to show는요. chance를 꾸며주고 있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뽐낼 기회라고 해석을 해주죠. 뽐낼 기회 이렇게 뒤에서부터 앞으로 해석해줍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punt returners 어디에 있는 거냐면요. American football 어, 미식축구에서의 punt returners라는 역할에 대해서 읽어볼게요. 여기서 punt라는 단어는 미식축구 용어로서 공이 땅이 닿기 전에 차다라는 뜻인데요. 읽어보면 뭐뭐 한 후에죠. 공, 공이 풋볼은 여기서 미식축구가 아니라 그 축구공을 말해요. 축구공이 땅에 닿, 닿기 전에 차여지기 전에, 수동태니까 차는 게 아니라 차여지는 거겠죠. 공이 차여지기 전에 punt returner라는 그 포지션은 has to는 have to예요. 뭐뭐 해야 한다. 해야 합니다. 공을 그 공을 뭐 해야 될까요? 이 중에서 가장 어울리는 단어가 동사인 catch가 되겠네요. 그 공을 잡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달려야만 합니다. 어디 어디를 향해서, end zone을 향해서 달려야만 합니다. Though는 비록 뭐뭐일지라도인데요. 비록 뭐뭐인 듯해도 오직 키가 크고 큰 athletes는 운동선수들이죠. 운동선수들이 play 경기를 할 것 같긴 해도, 할 듯 해도 이렇게 읽어주면 돼요. 미, 미식 축구를 키가 크고 어, 몸집이 큰 운동선수들이 할 듯해도 이 스포츠는 이 미식 축구라는 스포츠는 스포츠는 사실은 제공합니다. 많은 방법을, 길을 제공합니다. 누구누구를 위해, 운동선수들에게. 뭐 어떤 운동선수 선수들이냐면요. 모든 형태의, 즉 키가 작든 크든 몸집이 크든 작든 그 모든 shape의 athletes 그리고 사이즈의 그 선수들에게 to contribute는요. 공, 기여하다라는 뜻이죠. 기여할 기여할 방법을 줍니다. 어디에 기여하냐면요. 뭐뭐에예요. The game, 그 게임에 기여할 만한 방법을 줍니다. 그러니까 미식축구라는 게 다양한 사이즈의 다양한 형태의 선수들에게도 어, 팀에 기여할 수 있는 많은 방법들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게임이라는 거예요. 작은 선수들은, 비교적 더 작은 선수들은 더 좋은 선택입니다. 뭐에 대해서냐면요. Punt returns. 그 punt return을 하는 게 더 좋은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되는 것, 어떻게 되는 것, 이 중에서 올 수 있는 단어는 quick이 되겠습니다. 빠르게 되는 것이 더 가치 있어요. 뭐보다? 키나 width, 이거는 너비를 말하죠. 키는 높이를 말하죠. 예, 어, 이, 이, 이 포지션, 이 포지션에서는 키가 큰 거나 아니면 동, 덩치가 큰 것보다 더 빠른 것이 가치 있기 때문에 키 작은 선수들에게 유리하다라고 합니다. 어, 계속해서 우리가 이번에 읽어볼 것은요, 조정 경기인데요. row가 조정 경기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기다란 배를 다 같이 여러 명이서 타고 경기하는 그 경기 있죠? 그게 조정 경기라고 하는데 거기서 coxswain이라는 포지션에 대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rom 뭐뭐로부터, 그들의 자리로부터. 어디에 있는 자리냐면요. 뭐뭐의, 배의 어느 부분에 있는 자리로부터. 지금 빈칸에 들어갈 단어가 front 아니면 커뮤니케이션인데 아무래도 front가 맞겠죠? 배의 front, 앞쪽에 있는 그들의 자리로부터. 그러니까 coxswain의 자리는 여기 배의 앞쪽이에요. 배 앞쪽에 그들이 앉아서 그 자리에서 coxswain들은 조정을 하고요. 건네주고요. 명령, 아, 코치의 명령을 전달하고요. 그리고 shout out, 소리칩니다. 명령들을요. 누구에게? 멤버들에게. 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이 경기는 여럿이서 하는 건데요. 여기 나머지 선수들이 이렇게 있어요. 총 선수들이 여덟 명이고 coxswain까지 하면 아홉 명이 돼 경기를 하는 건데 제가 파란색으로 그린 부분이 나머지 크루들이 되겠지요. 그들은요, 여기서 coxswain들을 말해요. Coxswain은요, 가장 가볍습니다. 뭐뭐들 중에서, 다른 조정팀 멤버들 중에서 이 파란색 선수들보다 더 가볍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coxswain들은 pull, 끌어당깁니다. 혹은 노를 젓습니다. 더 많이, 그들의 뭐보다? 무게보다, 몸무게보다 더 많이 역할을 합니다. 뭐뭐 함으로써 라는 뜻인데요. by ing는요. come up with 이라는 숙어가요. 생각해내다. 뭐를 생각해내냐면요. 좋은 레이스 전략을 생각해내고 그리고 또 뭐 함으로써 by ing 연결되는 거예요. 뭐, 어, 동기부여를 함으로써 그들의 팀 멤버들에게 to victory, 승리를 향하여 동기부여를 함으로써 자기의 무게보다 더 큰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리더십 그리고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이 뭐죠? 의사소통이죠. 의사소통 기술이 are a must. 여기서의 must는 명사로 쓰였고요. 필수 조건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의사소통 기술과 뛰어난 리더십이 필수이다. 이 포지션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전체적으로 읽어본 글은요, 어, 키가 작거나 무게가 덜 나가거나 이렇게 불리한 운동선수로서의 불리한 신체적인 조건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그 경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그런 선수들의 포지션에 대해서 우리가 읽어본 겁니다..